4차 산업의 미래 서울교육청 지정 빅데이터 분야 인공지능 고등학교 선일 이비즈니스 고등학교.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기반으로 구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활용한 소셜 마케팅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하는 학과입니다.
재미있는 상업 교과와 신기한 빅데이터 이론을 습득하여 경쟁 있는 마케터가 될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선배님들이 취업한 대기업 및 공공기관 사무원뿐만 아니라 빅데이터 마케터, 챗봇 개발자도 될 수 있습니다.
1인 미디어 시대에 미디어 콘텐츠를 기획, 개발, 운영할 수 있는 전문 미디어 크리에이터를 양성하고자 하는 학과입니다.
선일만의 다양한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통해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 모두 100% 취업을 할 수 있고 8년 연속 서부지역 취업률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저는 지구온난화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지구의 온도라는 제품을 직접 디자인하여 제작 판매하였습니다. 학생 CEO로서 리더십, 창의력 등을 키울 수 있었고 이를 토대로 회사에 취업해서도 뛰어난 직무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선일은 창업을 희망하는 학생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토대로 창의적 제품을 만들고 특허까지 내어 학생이 직접 만든 올고딩닷컴이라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상품 피팅, 사진 촬영 등 모두 학생이 직접 하고 있으니 학생 CEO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선일에서 그 꿈을 펼쳐보세요.
현재 저는 개인 채널을 만들어 학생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교내에 액션캠, 짐벌, 캠코더 등 유튜버 촬영에 필요한 장비가 모두 구비되어 있고 촬영 기법부터 영상 편집에 필요한 다양하고 알찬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2020년 서울특별시 교육청이 지정한 빅데이터 분야의 인공지능 고등학교입니다. 여러분은 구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과 같은 SNS를 활용한 플랫폼 비즈니스와 2D, 3D 그래픽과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을 공부하며 10만 팬덤의 온라인 마케터나 메가 유튜버의 꿈을 실현합시다. 선일에 도전하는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